네, 이번에 고골팩 마저 더 까보겠습니다. 고골팩 열 장 가보자잇. 가보자잇. 아이, 왜 또 안 나와? 왜 자꾸 안 나오는 거야? 어? 섭섭하게. 일억이야? 바로 열 장. 이번엔 플래티넘 나와주면서, 자, 이제 드카 돼야겠죠. 드카 해야 됩니다. 보면은 오, 팔십. 아, 근데 이거, 아, 이거는 네, 박한이 선수 공구 일단 안 나왔고요. 그리고 다음 열 장 가볼게요. 아, 또 플레 안 나왔어. 그러면은 아, 윤석민 일일일 이거 언제 이거 진짜 플레로 나오냐? 맨날 풀떼기로 나와요. 다음 열 장 가볼게요. 오케이, 플레 일단 주고, 자, 플레 일단 한 장. 스탯 보면은 아, 어, 이거 뭐냐, 이거 유격수인가? 아, 전상열이네, 전상열. 전준호, 신재학, 이거 다 중복이긴 해요. 다음 열 장 가볼게요. 아, 뭐 플레는 고사하고 뭐 골그레 이런 것도 안 뜨네요. 하하. 자, 김일웅 팔사. 플레로 좀 나와줘라, 이런 거 좀. 음? 아, 아, 진짜 너무 안, 너무 안 뜨는데? 아, 정말. 자, 하, 마지막 한 번 더. 열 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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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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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슬퍼. 아, 너무, 아, 아, 제발 플레, 으, 제발 내 이 답답한 가슴을 뚫어줘. 오, 스탯 일단 스탯 좋고. 두산? 아, 근데 이건, 아, 누구지? 아, 박명환은 아니거든요. 일단 누구지? 김선우인가? 아, 플렉센. 오, 엠강현? 풀로 나왔네요, 엠강현이. <laughs> 아, 이런 거 좀 플레로 좀 주지. 아, 일단 뭐 풀떼기 엠강현 득이긴 합니다. 네, 그러고 다음 열 장. 자, 일단 버그가 패치됐다는 건 확실해졌네요. 다음 열 장 플레. 아우, 플레 또 안 나왔어. 아우, 정말 안 나온다. 왜 이럴까? 다음 열 장 가볼게요. 아, 또 플레 안 나왔고. 어, 플레 진짜 너무 심한데? 김재환 두 장. 네, 뭐 일단 이렇게 나왔고 다음 열 장 가볼게요. 이번엔 플레 나오겠지. 어, 이번엔 당연히 나와야 됐고. 어, 근데 골글 이펙트 이런 거 진짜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자, 이런 스탯은 좀 애매하죠. 삼성. 아, 레젠 아닐 것 같아요. 이태일 구이.
자, 그러고 이제 딱히 없기 때문에 바로 다음 열 장. 아우, 이거 플레가 진짜 너무 안 나온다. 아, 섭섭하네. 좀 잘 좀 주지 좀. 바로 다음 열 장. 네, 이번엔 플레가 나오고, 그 다음에 플레가 한 장 있는데 스탯은, 오! 스탯 좋거든요? 누구지? 아, 청보. <laughs> 아, 누구지 근데? 청보인데 저렇게 정확이 높은 선수. 아, 컴뽕의 김기태 선수. 오, 뭐 스탯만 보고 아주 좋아했는데, 아, 청보 선수였네요. 네, 어쨌든 다음 열 장 가볼게요. 플레. 아, 플레 너무 안 나온다. 아, 게다가 히어로도 한 장이야? 너무하네 진짜. 바로 다음 열 장. 이번엔 플레 떠주면서, 이번에는 플레, 아, 또 한 장. 스탯은, 아, 스탯은 좀 애매해. 포수 같은데? 누구지? 누구지? 고원부 팔구. 어우, 팔구 빙그레가 하나 더 나왔네요. 자, 다음 열 장 가볼게요. 플래티넘. 아, 플레 너무 안 나온다 진짜. 자, 바로 다음 열 장. 아, 아, 너무 빠르게 까서 그런가? 이게 계속 플레가 안 나오는데요? 좀 심한데 너무? 아, 이번엔 플레 나와주고. 아, 플레 확률이 진짜 오 퍼센트가, 오 퍼센트가 되는 게 맞나 지금 이게? 헉, 스탯 너무 안 좋다. 컨따여라. 누구지? 진가병 공이. 아, 이거 레전드 재료들이 막 나오긴 하는데 다 플레가 아니야. 아, 좀 나와줘라. 열 장 한 번 더 가보자. 이 까, 정말 안타깝다, 안타까워. 나 좀 떠라 제발. 오, 뭐야, 플레다, 플레 떴다. 어, 이 정도면 괜찮은 스탯인데? 이거 누구? 어, 국대다. 어, 국대 선수? 누굴까요? 어, 박재용인가? 자, 국가대표 홍성흔 선수. 오, 두산 국대. 네, 아우, 일단 국대 선수 하나 득했습니다. 아우, 나쁘지 않네요, 이 정도는. 국대 득이라. 좋죠. 네. 국가대표 선수 득하. 아, 그리고 또 플레가 안 나왔네. 아, 일 호 테임즈 이런 것도 좀 떠줘야 되는데 플레로. 아, 또 플레 안 떴어. 아, 진짜 뭐 뭔가 버그 있는 것 같은데 이거? 버그 아닌가 이 정도면? 와, 어, 진짜 심하다 진짜. 오, 골글 두 장. 이공 이정후랑 일 호 이승엽. 자, 골글 하나 먹을 것 같아요. 사 번 가면. 오, 일 호 이승엽 골글.
오, 엠브이피 윤석민 풀떼기로 나오고 나머지도 플레 두 장, 스페 다섯 장 간 거 치고 아주 조합지가 좋아요. 사 번? 오, 플레도 나쁘지 않죠. 오, 오, 이번에도, 오, 이번에는 엠영수랑 일, 이 장원삼. 이야, 이거 뭐 삼성의 한때 에이스를 담당했던 선수들이 나왔는데 이거 스페 다섯 장 갈아서 나온 거거든요. 이거 한번 꼭 애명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애명수 제자리 갑니다. 제자리. 아하하. 하하하. 정말 너무한다. 나왔고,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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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근데 히어로 네 장은 좀 별론 것 같은데 히어로 네 장 조금만 더 해보고 프리스스로 이제 선회를 해볼게요. 플레 두 장, 플레 두 장이면 이제 평타는 치는 건데 조합지에 플레 두 장 정도면. 삼 번? 오, 나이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플레 두 장 이러면 평타. 자, 일 번 가볼게요. 일 번 히어로, 아, 일 번은 히어로일 것 같아. 육 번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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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십 강영식. 어, 그래도 쓸 수 있거든요, 이 정도면. 이거는 사 번? 아, 제자리였네. 아, 아우, 진짜 먹었어야 되는데 저런 거 좀. 아유, 정말 아쉽다. 자, 플레 두 장 나왔는데 이 번 가볼게요. 오, 이 번이 계속 잘 나오네. 애들이 제자리로 계속 있는 경향이 있어 보여요. 오! 골글 두 장, 팔팔 이순철은 이건 뭐 스탯이 정말 장난이 아닌데요? 보니까? <laughs> 선구 구십구에 주력 백이. 박병호 십삼도 골글로 나와줬고. 자, 이번에 제자리 이순철 봅니다. 이순철 자리 오 번? 아, 그래도 일단 플레 먹은 거에 만족을 일단 할게요. 아, 골글 좀 아쉽다. 자, 이번에는 그냥 플레를 먹기 위해서 삼 번? 까비. 그 다음에 이렇게. 아, 이번엔 플레가 하나 나왔는데, 자, 이거 일 번? 까비. 오, 이번엔 구일 선동열 골글. 자, 이번에는 제가 이 번 가볼게요. 이 번. 아, 삼 번 같네. 자, 그 다음에는 일일 김원섭. 이 번? 아, 자, 이번에는, 아, 이번에도 플레가 한 장 나왔어요. 이번에 플레 한 장 나왔는데 이 번? 아, 까비.
어, 이번엔 플레 세 장. 나쁘지 않죠? 플레 세 장 정도면. 자, 여기서, 여기서 오 번 가봅니다. 오 번. 오 번! 오, 먹었다. 플레. 그 다음에, 자, 이번에는 플레 두 장. 어떻게 먹, 어떻게 먹을까? 삼 번! 삼 번! 아, 삼 번이 아니었어. 어, 싹 다 풀? 아, 이러니까 좀 섭섭한데? 자, 네, 이렇게 먹고, 이제 프리스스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. 아, 근데 프리스스는 뭔가 애매하네요. 프리스스는 애매합니다, 확실히. 아, 네, 그냥 스페 네 장, 아니, 히어로 네 장 가보면, 히어로 네 장도 프리스스랑 같기 때문에 차라리 히어로 네 장이 나은 것 같아요. 이 번? 오, 나이스. 먹어주고, 그 다음에, 어? 마무리 포조 가능한가? 마무리 포조? 마무리가 더 있나? 아, 마무리가 없네요. 그러면 이렇게랑 이렇게. 오, 플레 다섯 장. 아, 먹고 싶은 건 없지만. 자, 그럼 여기서 이 번? 나이스. 그래도 풀 보존. 이렇게. 어우, 먹을 게 없네요. 자, 플래티넘을 먹어야 되는데 사 번? 까비. 삼 번 같네. 자, 이번엔 플레 세 장. 아, 루친스키 두 장 있네요. 루친스키 두 장. 자, 루친스키를 먹기 위해서 사 번 가야 됩니다. 루친스키는 사 번. 오우, 오, 루친스키 다 제자리에 있었네. 오우, 큰일 날 뻔. 자, 팔칠 김시진 골글 나왔지만 플레를 주세요. 저한테는 일 번. 아, 쩝쩝쩝. 오우, 싹 다 풀. 그냥 빠르게 이 번. 일구 룸성민이를 해야 되나요 이제? 어우, 뭐야, 플레 두 장 넣었는데? 이거 왜 이렇게 나오지? 하하, 골글 두 장이 나왔지만 다 풀이고요. 그냥 빠르게 육 번 가볼게요. 육 번. 아, 아쉬워라. 뭐 그래도 골글 먹었으니까. 네. 풀, 풀히. 오, 이번엔 플레가 많이 나왔네요. 많이 나왔지만 먹을 게 없다. 자, 사 번 가겠습니다. 사 번. 설마 풀 뽑겠어요? 어? <laughs> 아, 이게, 이게, 이게 왜 이게 뽑히니? 하, 정말. 이, 운이 너무 더럽게 없는 거 아닌가? 이거, 이거 너무 심한데? 뽑기도 힘든 걸 저걸 하나 굳이 딱 뽑아가지고 뽑아버리네. 오 번? 어, 다행이다. 하나, 둘, 셋, 넷. 오, 구삼삼성들의 위시. 구삼 김상엽. 제자리? 너도 혹시 제자리? 아, 너는 제자리가 아니구나. 그럴 수 있지. 오, 양의지 이십. 어? 모르고 다 넘겨버렸네. 스탯 체크하려 했는데. 오 번? 아, 주키치 십삼. 네. 그래도 뭐 괜찮고요. 이 정도면 이렇게 풀글이. 오, 십육 양의지 골글. 공일 안경현 골글. 오, 골글 두 장. 괜찮은 선수들이거든요. 자, 이번에는 어디로 가보느냐? 사 번. 아하하, 이렇게 되네. 아이, 너무 아쉬워라. 아, 아쉬워라. 일단 히어로 네 장. 자, 이번에는 플레 한 장인데, 자, 저 플레 삼 번 보겠습니다. 공삼 이병구니까 삼 번. 근데 육 번이었고요. 어, 이거 플, 이거 골글이었네.
자, 이번에는 플레 여섯 장인데 어, 검은 애쉬도 보이네. 딱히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이 번? 어, 그래도 풀 안 뽑은 게 어디예요? 그죠? 이렇게. 자, 오, 나승엽 라이브 카드다. 나승엽 선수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나승엽 선수 한번 뽑아볼게요. 나승엽 선수 일 번. 아하. 아, 아, 저도 왜 풀을 줘? 어? 마음 아프네. 어, 일육 보호대이다. 아, 근데 뭐 먹을 가치는 없어 보이고요. 이 번. 아, 아, 뭐 하나라도 뽑았으면 좋겠는데 너무 못 뽑는 것 같아요 지금 조합에서. 아, 뭐라도 하나 먹어야 되는데. 육 번? 아, 너무 안 좋다 지금 상황이. 자, 플레이가 없기 때문에 일단 히어로 네 장 갈아볼게요. 어, 플레 네 장 나왔다. 여기서 플레 하나 뽑읍시다. 선발 플레 하나 뽑아서. 아, 으악. 자, 그럼 이렇게 뽑고. 자, 여기서도 먹을 게 없네요. 아, 정말 조합지 왜 이러지? 이 번? 아, 이 번 일단. 그리고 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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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볼게요. 아, 정말 먹을 게 없네. 아유, 정말 좀 줘라 좀. 사실 조합지로 몇 번 준 적이 있지만 제가 못 먹긴 했죠. 제 잘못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보면. 자, 이렇게 네 장. 오, 마지막에 엠, 애면종 한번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? 애면종 한번 가봅시다. 애면종. 자, 애면종 오 번 가볼게요. 오 번. 사 번 아니면 오 번 같은데? <laughs> 사 번 같네. <laughs> 아, 진짜 밉다 미워.